뭐 주세요?
굴이요, 굴.
굴, 굴. 자연산 굴이래요.
자연산 굴. 보세요. 힘드시면 나오시겠죠. 아유, 웃겨.
아이, 현대가 소주 한잔 먹였더니 저지도고 있네.
그래도 막 저기 조세 같은 거 다 갖고 가시더만.
미쳤어.
재밌는 거.
네, 이게 지금 물이 다 빠져가지고 이게 굴이 돌멩이에 따다다닥 붙어 있습니다. 지금 날씨가 안 좋은데도 두근두근 굴 따시는 분들이 계시네요. 굴 따시는 분이 말씀해 주시기를 지금 제철인 굴을 따신다고 하십니다. 저는 지나가는 길에 여기 석문방조제가 있어서 어떤 영상이 나올까 궁금해서 여기 들어와 봤답니다. 추워요. 아, 이게 다 굴입니다. 굴. 자연산 토종굴. 조그맣죠? 네, 이게 다 굴. 아, 저도 몇 알만 따보고 싶은데 <laughs> 저는 이런 거를 안 해봐서 또 도구도 없고 날씨도 춥고 한 5개만 따가지고 라면 끓일 때 탁 넣어서 먹으면 오, 국물이 시원할 것 같은데 아쉽네요. <coughs> 지금 여기가 물이 이만큼이 쫙 빠진 거랍니다. 이게. 그러면 좀 있으면 물이 들어오겠죠? 밀물과 썰물. 아, 콧물도 흐르고. 아까 전에 저기 굴 따시는 분 동의하에 쇼츠 한 장면을 찍었답니다.
아유, 걷는 것도 힘들어요. 뚜벅뚜벅. 오, 굴 껍데기. 대박입니다. 대박. 저는 이 바닷가 사람이 아니래 가지고 이런 데 오면은 너무 신기하고, 아, 재밌을 것 같아요. 막 캐 그러면. 아, 굴섬입니다. 이 바위에 다 굴이 또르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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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붙어 있어요. 아, 저희 보이시는 분들이 다들 굴 따시는 분들. 근데 굴이 조그매요. 보니까 그 조그만 거 자연산이라 그러죠? 자연산. 토종. 이건 양식굴이 아니고 이렇게 바위에 붙어서 자생하고 있는 자연굴. 저기에는 이렇게 굴을 따십니다.